어디, 어디가 공사하는 거야? 중장비가 다 모였네?
따고.
저쪽에서 공사해요? 출발하여.
고, 고,
응. 어, 거기서 뭐가 나와?
고.
그게 나와? 요 안에서 시멘트 돌아가면 여기서 콸콸콸콸콸 나오지.
가, 가.
콸콸콸콸콸콸. 어, 캐리어카 안에 기차가 들어있네. 뭐뭐 들어있어?
기차.
기차? 기차 이 맞아?
맞아. 맞아.
띠띠뿌랑 디젤 들어있지.
맞아.
응.
뭐.
먹을 거라고? 뭘 먹어?
고.
<laughs> 이거 먹는 거야? 아닌데?
뭐죠?
먹을 거라고? 무슨 말이지?
뭐죠?
먹는 거 아닌데?
뭐죠?
응.
뭐.
맥스 위에 뭐, 뭐 실려 있어요?
삼.
털실?
응.
무슨 색이야?
파채.
파란색이라고?
응.
아닌데?
흰.
흰색? 초록색.
흰지.
초록색 해봐.
흰지.
흰색은 아니야. 그거 무슨 색이야?
반지.
보라색.
한, 한지.
하얀색이라고?
음, 한지.
아닌데. 하얀색 아닌데.
한지.
하얀 꽃이 폈지?
한주거.
응, 하얀 목련이 폈지. 그건 보라색이잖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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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자, 아, 털실도 싣고 가? 출발.
메지, 응,
음, 맥스한테? 그래.
태,
타요?
투, 터져.